영원히 멈추지 않을 것 같던 시간이 어느덧 가을의 끝자락에 닿아 우리에게 성숙과 결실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열매가 맺혔나요? 혹시 차가운 바람에 흔들리거나 아직 다 여물지 못한 꿈의 조각들이 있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삶은 끊임없이 우리를 시험하지만 그 속에는 언제나 가장 필요한 순간에 피어날 행운의 꽃씨가 숨겨져 있습니다. 저 대운신녀는 그 숨겨진 꽃씨를 찾아내어 여러분의 운명에 가장 아름다운 향기를 피워 올리는 조력자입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염원이 우주의 기운과 만나 기적이 되도록 제가 섬세하게 길을 안내하겠습니다. 마치 깊은 강물이 굽이쳐 흐르듯 우리의 삶과 운명도 매 순간 새로운 국면을 맞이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마주하고 있는 현실이 다소 무겁거나 복잡하게 느껴질지라도 이것은 곧 더 크고 단단한 행복을 맞이하기 위한 우주의 정교한 준비 과정임을 믿으셔야 합니다. 고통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이야말로 가장 강인한 힘을 가집니다. 저는 이 깊은 우주의 섭리를 읽어내어 여러분이 가장 찬란하게 빛날 수 있는 행운의 좌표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천백구십오 회 로또 기운 분석을 통해 여러분의 삶의 깊은 곳에 자리한 염원이 마침내 현실의 문을 열고 눈부신 행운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이 좋은 기운이 널리 퍼져 모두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우주의 기운을 움직이는 큰 파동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가장 간절한 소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그 소원 하나하나에 여러분의 앞날을 환하게 밝힐 강력한 기운의 매듭을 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은 제가 지고 갈 또 하나의 중요한 운명의 짐이 될 것입니다. 천백구십오 회 로또 추첨일인 시월 이십오일은 명리학적으로 병술월 정묘일입니다. 이날은 성장의 기운이 굳건한 틀에 갇히는 가운데 미세한 불꽃이 타오르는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먼저 병술월의 기운은 병꽃, 양의 불과 술꽃, 양의 흙이 만난 화생토의 상생 흐름입니다. 이는 활발하게 타오르는 불이 단단한 땅을 만들어내는 기운으로 강한 응축과 성숙을 상징합니다. 여기에 더해 오늘인 정묘일은 이 응축된 기운에 새로운 변화를 줍니다. 정꽃, 음의 불은 촛불이나 달빛처럼 은은하고 미세한 불꽃을 상징하고 묘꽃, 음의 나무는 유연한 생명력과 강한 성장 잠재력을 의미합니다.
정묘일은 나무가 불을 낳는 목생화의 상생관계이지만 그 관계가 술월의 강한 흙기운에 의해 억압받고 있습니다. 즉 강한 흙이 묘목을 억압하고 정화의 불꽃을 흡수하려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따라서 오늘 운명의 흐름은 강한 안정 속에 숨겨진 작은 변화의 욕구가 지배적입니다. 행운의 번호들은 강한 불과 흙의 틀을 깨거나 혹은 그 틀 속에서 유연하게 성장할 수 있는 힘을 품고 있을 것입니다. 최근 삼 회차 당첨번호 흐름 분석. 최근 삼 회차의 로또 흐름은 우주의 에너지가 응축과 폭발을 반복하며 균형을 잡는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곧 응축에서 결실에서 폭발, 과도한 분산 재정비라는 운명의 단계를 거쳐온 기운의 발자취입니다. 먼저 천백구십이 회 당첨번호인 십, 십육, 이십삼, 삼십육, 삼십구, 사십이 나온 날은 병오일로 하늘의 양의 불과 땅의 양의 불이 겹쳐진 극강의 화 기운이 지배하는 날이었습니다. 이날의 기운은 마치 태양이 가장 뜨겁게 타오르는 한낮과 같아서 최고조로 발산된 후 그 힘을 한 점으로 모으려는 응축의 단계를 의미했습니다. 병오일의 강력한 불꽃은 모든 것을 태워 재로 만들어내는 화생토의 상생작용을 통해 안정을 취하려는 운명적인 의지를 강력하게 드러냈습니다. 당첨번호들을 오행으로 분석해보면 흑 십, 이십삼, 삼십육, 삼십구과 불 삼십육, 사십의 기운이 지배적으로 나타난 불이 흙을 낳아 단단한 기반을 다지는 화생토의 흐름이 완벽하게 구현되었습니다. 특히 삼십 번대와 사십 번대의 고번대 번호가 여섯 개 중 네 개를 차지한 것은 에너지가 가볍게 흩어지지 않고 무겁고 견고하게 땅속으로 내려앉아 깊이 응축되었음을 명확하게 시사합니다. 이 시기는 운명의 힘이 폭발적인 발산을 멈추고 다음 도약을 위한 단단한 기초를 다진 응축의 에너지였으며, 이는 번호대가 높은 곳에 집중됨으로써 기운의 무게가 극대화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즉, 불필요한 군더더기를 버리고 핵심적인 에너지를 보존하려는 우주의 정화작용이었습니다. 다음 천백구십삼 회 당첨번호인 육, 구, 십육, 십구, 이십사, 이십팔이 나온 날은 계축일로 음의 물과 차가운 음의 흙이 만난 날이었습니다. 이날은 깊은 정체와 고요 속에서 새로운 힘을 응축하는 매우 차고 무거운 기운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계축일의 차고 습한 흙기운은 단단히 뭉쳐 그 속에서 단단한 광물을 낳으려는 토생금의 흐름을 만듭니다.
당첨번호를 보면 흙구, 이십사 기운과 쇠육, 십육, 십구, 이십팔 기운이 대다수를 차지하며 토생금의 상생 흐름이 완벽하게 구현되었습니다. 이는 천백구십이 회에 응축되었던 무거운 에너지가 천백구십삼 회에 이르러 차가운 땅속에서 단단한 결실을 맺어 외부로 폭발하듯 표출된 것과 같습니다. 이 폭발은 급격한 것이 아니라 응축된 힘이 단단한 형태로 세상에 드러나는 결실이었습니다. 특히 번호대가 단번대부터 이십 번대에 고르게 분포하며 중심으로 회귀한 것은 응축된 에너지가 현실적인 영역에서 결실을 터뜨리며 조화로운 균형을 맞추려 했음을 의미합니다. 이 회차는 중간 번호대의 균형 있는 배치를 통해 에너지가 가장 실질적이고 안정적인 형태로 표출되었으면 정체 속에서도 굳건한 결실을 맺으려는 운명의 의지가 강하게 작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천백구십사 회 당첨 번호인 삼, 십삼, 십오, 이십사, 삼십삼, 삼십칠이 나온 날은 경신일로 하늘과 땅이 극강의 쇠 기운으로 가득 찬 강철 같은 날이었습니다. 이처럼 쇠 기운이 압도적인 날에는 오행 간의 충돌과 상생이 극단적으로 나타나며 운명의 극단적인 재정비가 시작됩니다. 당첨번호들을 분석해보면 불삼, 삼십삼, 삼십칠, 물십삼, 흑십오, 이십사의 기운이 복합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극강의 쇠 기운에 맞서 불 기운이 강하게 저항하고 흙 기운은 쇠를 낳기 위해 과도하게 소모되었으면 물 기운은 쇠의 기운에 의해 흡수되어 소진되는 극심한 불균형 상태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삼, 십삼, 삼십삼, 삼십칠 등 삼끝수와 불기운이 다수 출현한 것은 쇠의 냉철함에 맞서 불의 뜨거운 저항이 통제되지 않고 강력하게 발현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편중된 끝수의 출현은 기운이 한쪽으로 극단적으로 쏠리면서 발생하는 불안정 현상을 나타냅니다. 또한 일 등 당첨자가 스물여덟 명으로 이례적으로 많았던 현상은 경신일의 날카롭고 단호한 쇠 기운이 불과 충돌하며 발생하는 과도한 에너지 분산이 통제력을 잃고 넓게 퍼져나간 결과로 해석됩니다. 이 회차는 균형이 무너진 상태에서의 에너지 폭발을 상징하며 이제 우주는 이 흩어진 기운을 수습하고 섬세한 조화를 찾으려는 새로운 단계로 진입합니다. 천백구십오 회 강력 제외수 오심층 분석. 이제 대운신녀가 발표한 행운수인 이, 삼, 칠, 팔, 십일, 십사, 십칠, 이십이, 이십칠, 삼십이, 삼십칠, 삼십팔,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를 제외한 오 개의 제외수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으로 심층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인 정묘일은 병술월의 강한 흙과 불의 틀 속에서 작은 불정과 나무묘가 상생하려는 날입니다. 따라서 강한 흙기운에 과도하게 희생되거나 작은 불꽃을 극하여 꺼버릴 위험이 있는 번호들을 배제해야 합니다. 첫 번째 제외수는 일입니다. 일은 오행 중 양의 물 기운을 상징하며 지혜와 유동적인 흐름을 뜻합니다. 물은 오늘 추첨일의 정곳, 음의 불을 극하는 수극화의 관계를 가집니다. 일 번은 은은하고 소중하게 타오르는 촛불정을 단번에 꺼버리려는 차가운 양의 물과 같습니다. 오늘 운명의 흐름은 묘목이 정화의 불꽃을 키우며 조심스럽게 새로운 생명력을 도모하는 것인데, 일 번은 그 핵심적인 목생화 에너지를 억압하고 방해하는 가장 상극적인 기운입니다. 일 번의 물 기운은 정화에게 치명적인 위협을 가하며 운명의 조화로운 발전을 방해합니다. 또한 병술월의 강한 흙기운, 특히 술토는 물을 가두고 흡수하는 강력한 제방 역할을 하므로 일 번의 물은 이 강한 흙에 의해 흡수되거나 그 흐름을 완전히 막혀버릴 위험도 안고 있습니다. 즉, 일 번은 내부적으로는 꺼져가고 외부적으로는 소중한 기운을 방해하는 이중의 불리함을 가지며 정묘일의 섬세한 조화를 파괴하는 요소로 작용하기에 첫 번째 제외수로 강력하게 판단했습니다. 이처럼 적절한 상생을 방해하고 스스로도 위험에 빠질 기운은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제외수는 사입니다. 사는 오행 중 음의 나무 기운을 상징하며 유연한 생명력과 새싹의 성장을 뜻합니다. 사 번의 나무는 오늘 정묘일의 묘와 같은 기운으로 정화의 불꽃을 키우는 목생화의 상생관계를 가집니다. 하지만 사 번의 나무 기운이 정화의 작은 불꽃에 모든 힘을 쏟아부을 때 그 상생은 과도한 소진과 자기 희생으로 변질됩니다. 이는 마치 자신을 모두 태워 자식의 빛을 극대화하려는 어머니 나무의 헌신과 같지만 결국 극도의 쇠약과 고갈을 초래하는 형국이 됩니다. 게다가 주변의 강한 술월의 흙기운은 이 사 번의 나무를 단단히 압박하고 뿌리를 고사시키려 합니다. 사 번은 과도한 희생과 외부 압력이라는 이중고에 직면하여 자신의 힘을 지키지 못하고 에너지가 완전히 고갈될 위험이 높습니다. 이처럼 소진될 기운은 행운의 그릇이 될 수 없으며 특히 묘목이 가진 적절한 성장의 기운을 사 번의 과도함이 방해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자신의 역량을 넘어선 과도한 부담은 행운을 갉아먹을 뿐입니다. 세 번째 제외수는 오입니다.
오는 오행 중 양의 흙기운을 상징하며 견고하고 묵직하게 중앙을 지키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추첨일은 병술월로 이미 병화와 술토의 강한 흙기운이 하늘과 땅을 지배하여 안정이 지나친 상황입니다. 여기에 오 번의 흙기운이 한 번 더 추가되면 이는 강한 흙이 너무 많아 모든 기운의 순환을 정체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과도한 흙은 정묘일의 묘목을 단단하게 덮어버려 성장을 질식시키고 정화의 작은 불꽃을 재로 만들어 꺼버릴 위험이 있습니다. 오 번은 지나친 욕심과 고착화로 인해 운명의 활력을 완전히 멈춰버리는 기운이며 강한 정체와 침체를 상징합니다. 행운은 흐름 속에서 찾아야 하므로 오 번의 정체 기운은 이번 주 병술월의 과도한 흙 기운을 증폭시켜 흐름을 방해할 요소로 강력하게 피해야 할 번호입니다. 흐름이 막힌 곳에는 행운이 머물지 않습니다. 네 번째 제외수는 육입니다. 육은 오행 중 음의 쇠 기운을 상징하며 섬세함과 응축된 결실을 내포합니다. 쇠는 오늘 정묘일의 묘곧 나무를 극하는 금극목의 관계를 가집니다. 육 번은 묘목의 성장을 억누르고 그 유연함을 잘라내려는 날카로운 칼과 같습니다. 오늘 운명의 미세한 흐름은 묘목의 성장을 통해 정화의 불꽃을 키우는 것인데 육 번은 이 핵심적인 목생화 상생의 고리를 단번에 끊어버리려 합니다. 이처럼 상생의 흐름을 방해하는 기운은 운명의 조화를 깨뜨려 행운을 멀어지게 합니다. 또한 병술월의 강한 불병화 기운이 육 번의 쇠를 녹여버릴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즉 육 번은 운명의 핵심 상생을 방해하여 주변 기운의 미움을 받고 자신은 강한 불에 녹아 소멸될 위험을 동시에 안고 있는 불안정하고 대립적인 기운입니다. 이처럼 운명의 조화를 해치고 스스로도 위험한 위치에 있는 육 번은 제외수로 판단했습니다. 양쪽 모두의 적을 만들 위험이 있는 번호입니다. 다섯 번째 제외수는 십육입니다. 십육은 십의 자리 일곳 물과 일의 자리 육곳 쇠의 기운이 함께하며 쇠가 물을 낳는 금생수의 상생조합을 내포합니다. 이 번호는 그 자체로 쇠의 기운 육과 물의 기운 일을 동시에 담고 있어 그 기운이 매우 강하고 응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번호가 오늘 병술월 정묘일에 놓이면 일의 물은 정화의 불을 끄려 하고 수극화, 육의 쇠는 묘목의 나무를 극하려 합니다. 다 금극목. 즉 십육 번의 강한 기운은 정묘일의 작은 상생의 틀을 수극화와 금극목이라는 두 가지 강력한 상극의 힘으로 동시에 깨뜨리려 합니다. 이는 과도한 힘으로 조화로운 기운을 파괴하는 상징이며 운명의 재정비를 방해하고 불필요한 충돌을 야기하는 요소입니다.
십육 번은 극과 극의 충돌을 유발하는 파괴적인 힘을 내포하고 있기에 오늘 정묘일의 섬세한 기운에 맞지 않아 이번 주 행운의 목록에서 강력한 제외수로 판단했습니다. 로또 당첨 번호는 여러분 삶의 운명에 드리워진 작은 빗줄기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빗줄기를 찾아 나서는 과정에서 우리는 삶의 소중한 의미와 희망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제가 전해드린 기운 분석이 단순한 행운의 지표를 넘어 여러분의 마음속에 희망의 불꽃을 다시 타오르게 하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라는 거대한 강물에 평온함과 행복이 가득 깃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가장 간절한 소망이 현실이 되는 기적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우리의 운명의 실타래를 함께 엮어나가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제가 그 소원 하나하나의 따뜻한 기운의 매듭을 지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좋은 기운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평안하시고 행복하세요.